할렐루야, 다소니커뮤니티 매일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진리에 서기 두 번째 시간, 올바른 기독론 위에 란 제목으로 오늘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1장 1절입니다. 태초부터 있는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아멘. 사도 요한은 가현설이란 문제의 해결이 교회 안에서 시급했기 때문에 인사말도 생략해버리고 곧바로 육신으로 나타나신 말씀의 증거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즉, 이 편지에서 자연스럽게 강조될 수밖에 없는 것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현하신 것이 아니라 진실로 성육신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밝히는 것입니다. 예수는 인간이고 그리스도가 따로 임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한 분이란 사실을 밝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본문의 1절 말씀으로 요한 1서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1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말씀은 사도 요한 자신이 곧 증인이란 말씀입니다. 내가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를 보았고 만졌고 지금도 그 말씀을 생생하게 듣고 있는 것처럼 눈을 감으면 떠오른다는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에게 있어서 태초는 창조 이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조 이전에 존재하셨던 말씀이 지금까지 계속 있어 왔다고 말씀합니다. 여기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라고 할 때 태초부터 있는에 있는 이라는 말씀은 미완료 시제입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존재해왔던 생명의 말씀이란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라고 말씀하는데요. 여기서는 현재 완료 시제를 사용해서 사도 요한이 아직도 지금도 그 음성을 듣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과거에 주신 생명의 말씀이지만 지금도 생생하게 내 삶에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바로 그 생명의 말씀이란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요한이 3년을 따라다니면서 그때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것이 아니라 지금도 눈 감으면 그리스도의 음성이 생생하게 들려온다는 그러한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태초부터 계신 그분, 그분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나타나셔서 우리가 그에게 들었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내가 그 음성과 말씀을 듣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지금은 그 보는 것이 육체로 계신 주님을 만지듯 바라볼 수는 없지만 눈을 감으면 그리스도의 모습이 하나도 변하지 않고 하나도 사라지지 않고 나타나고 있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생생하게 살아계시는 실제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어떤 사건이 아닙니다. 그런데요, 여기 주목하고 라는 말은 과거 완료 시제가 아니라 단순 과거 시제입니다. 되돌아갈 수 없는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다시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과거에 일어났던 확실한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주목해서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예수 따로 그리스도 따로 오신 것이 아니라 그분과 함께 내가 동거하고 동고 동락하면서 그분을 주목해서 보았다는 것입니다. 주목했다는 말 데아오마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가까이서 보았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증인이란 것입니다. 그분은 태초부터 계셨던 생명의 말씀이셨는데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을 내가 가까이서 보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다시 보여줄 수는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되돌릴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주목해서 봤을 뿐만 아니라 손으로 만진 바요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도 단순 과거를 썼습니다. 이 말 역시 강조점이 직접 내가 손으로 만져서 느끼고 경험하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보고 싶어도 볼 수 없고 만지고 싶어도 만질 수 없습니다. 내가 만지고 내가 주목해서 보았고 느꼈고 그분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도 요한이 이것을 서론도 시작하기 전에 숨가쁘게 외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도들이 이단의 교리에 잘못된 길로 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가서는 안 되는 길을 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영지주의를 따라가서는 신앙생활의 행복도 영원한 천국도 상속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건전한 기독교의 교리, 즉 올바른 기독론은 정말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런 잘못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반드시 신앙생활도 무너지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뭐가 어떻게 무너지게 된다는 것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지 않고 오셨다고 믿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육신을 하찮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 말고 신비한 영적인 지식을 가져야 한다고 유혹했던 것입니다. 이런 영지주의는 오늘날에도 새로운 얼굴을 하고 끊임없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예수의 복음보다 더 신비한 것이 있어서도 안 되고 있을 이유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태초부터 계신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온통 신비한 것만 찾아다니는 기막힌 현실을 보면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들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지주의는 당연히 치명적인 결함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 예수가 육체를 가지지 않고 오셨다고 믿기 때문에 오직 영만이 선하고 중요한 것이라 여기게 됩니다. 이것을 다르게 말하면 육신을 하찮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도 영적인 깨달음이어야 한다면서 육신으로 짓는 죄는 나와 상관이 없으니 나는 죄를 안 짓는다고 주장하는 오늘날의 구원파가 새로운 영지주의 분파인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반드시 두 극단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육신을 가지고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극단적인 쾌락주의에 빠진 기막힌 그리스도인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며, 또 한쪽 부류는 육체는 악한 것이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학대하는 지독한 금욕주의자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금욕들을 또 경건이라고 치장하여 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치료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을 만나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삶이 세워지며 가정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삶의 평안함이 깃들어야 합니다. 입술에 감사의 열매가 맺히는 신앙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왜곡되고 잘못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그런 아름다운 삶을 자신은 물론 다른 지체들까지도 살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단이라는 극단적인 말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육신으로 오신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그냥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은 진리입니다. 예수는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신 태초부터 영원까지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이시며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 마음속에 좌정하여 계십니다. 친히 육신을 입으시고 가장 낮은 자리에 임하셨습니다. 머리 둘 곳 없는 고난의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이러한 주님이시기에 능히 우리를 우리의 비참함과 연약함, 죄악으로부터 구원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 위에 확고히 서십시오. 확실한 기독론 위에 우리의 신앙을 세우십시오. 계속되는 요한일서 묵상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확고히 진리 위에 서는 은혜가 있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